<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다물 이병도 티비입니다. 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일 아침 오늘의 시장을 위해 꼭 알아야 될 다섯 가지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Five things to know입니다. 화요일 주식시장이 열리기 전에 알아야 할 다섯 가지. 어제의 시장이, 어제의 그 랠리가 진짜 랠리인가 아닌가가 첫 번째 주제입니다. 두 번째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정리해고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추가 공습을 강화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네 번째로는 오늘 화요일 마지막 종이 친 이후에 넷플릭스의 수익 발표가 있습니다. 이것에 유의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섯 번째는 삶과 코비드 백신에 대한 삶과 죽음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맨 먼저 진짜 랠리인가 아닌가. 어제 하루 또 오늘 지수 또 밤새 동안 이루어졌던 선물환 시장의 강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식은 한 주를 시작하기에 좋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다우지수는 오백오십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 점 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러나 월요일은 나스닥에 특히 호의적이었습니다. 나스닥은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하여 칠월 말 이후 최고의 날을 기록했습니다. 그래도 이게 지속될 수 있을까? 화요일 아침의 선물은 우리가 더 많이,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음을 나타냈습니다. 지금까지 기업들은 괜찮은 수익 보고서를 제공했으며 세금 감면이 많은 경제계획으로 시장 혼란을 일으킨 후 영국 정부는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그러나 인플레이션이 높게 유지되고 연준이 물가를 낮추기 위해 금리를 인상하지 않는 한 간단하지 않습니다.
진짜 랠리인가 아닌가에 대한 문제점을 정확하게 지적한 것입니다. 두 번째, 마이크로소프트의 정리해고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기술 대기업의 상징입니다. 특히 피씨 시장이 냉각되면서 매출 성장 둔화에 직면함에 따라 더 많은 직원을 해고했다고 회사는 월요일 씨엔비씨에 확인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대변인은 모든 회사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정기적으로 비즈니스 우선순위를 평가하고 그에 따라 구조적 조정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정리해고 건수는 불분명, 불분명하지만 이번 조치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천이십일 년 여름까지만 해도 십팔만 천 명이었던 인력의 일 퍼센트 미만, 올 일, 일 퍼센트 미만을 해고한 지 삼 개월 만에 나온 것입니다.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한 악시오스는 월요일 초 새로운 해고 천 명 미만의 근로자가 삭감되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해고는 상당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 우크라이나에 대한 추가 공습 이야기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도심에 치명적인 공습을 가함에 따라 도시에서 더 많은 폭발이 발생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러시아 공습으로 인해 기반 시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면서 서방 동맹국들에게 더 많은 방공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점령군에 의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블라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곳에서 덴마크 관리들은 폭발이 구월 말 노드 스트림 파이프라인에서 발생한 주요 가스 누출이 원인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당국은 폭발이 사보타주를 나타내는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이리저리 핑계를 대는 겁니다. 이리저리 공격을, 이 변명을 대는 겁니다. 네 번째, 오늘 마켓이 끝나면은 넷플릭스의 수익 발표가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넷플릭스에 대한 몇 가지 큰 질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요일 시장이 마감된 후 스트리밍 거인이 삼 분기 실적을 보고할 때 우선 새로운 광고 지원 계층에 대한 세부 정보가 더 이상 제공됩니까? 저렴한 버전의 서비스는 미국을 포함한 일부 큰 시장에서 단 몇 주 만에 출시되며 월스트리트는 넷플릭스가 이에 고정된 재정적 지침을 제공할지 여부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질문은 삼 분기 회사가 예상한 만큼 가입자 증가세가 강했습니까? 지난 수익보고서에서 예상보다 적은 구독자 손실을 보고했을 때 넷플릭스는 삼 분기 동안 백만 구독자를 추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시청자가 계속 재방문하도록 하기 위해 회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월스트리트의 새로운 기사에 따르면 넷플릭스는 비즈니스 모델을 조정하는 동안 이를 수행하는 방법을 알아내려고 노력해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삶과 죽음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날씨도 쌀쌀해지고 곧 휴가철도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이는 더 많은 파티와 저녁 식사를 의미하며 독감, 감기, 코비드 등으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이 아프게 됩니다. 백신과 치료법이 더욱 강력해지고 널리 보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노인들은 여전히 코비드로 인한 입원 및 사망의 가장 높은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것이 백악관의 코비드 차르가 노인들에게 가능한 한 빨리 부스터를 받을 것을 촉구하는 이유입니다. 애시자 박사는 월요일에 오십 세 이상, 확실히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이 백신을 맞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말 그대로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삶과 죽음의 차이입니다. 실제로 이달 초 자는 요즘 코로나로 사망하는 사람들이 약 칠십 퍼센트가 칠십오 세 이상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에서 매일 삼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이 질병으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삶과 죽음의 차이, 코비드 십구 백신을 계속 맞읍시다. 이와 같이 오늘 다섯 가지의 핵심사항, 진짜 랠리인가 아닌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정리해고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추가 공습, 마감종 이후 넷플릭스에 대한 수익 발표, 삶과 죽음의 차이, 이상 다섯 가지가 오늘의 꼭 알아야 되는 시장을 보는 길잡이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공부하는 투자자 여러분, 항상 여러분들이 성원 아래 새로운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긴급하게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